최고의 여정에는 언제나 최고의 동반자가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꿈을 실현하기 위한 이민의 길, 그 길에는 셀레나이민이 함께합니다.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라면 새로운 시작이 더욱 확실해집니다. 셀레나이민은 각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된 전문팀입니다. 신뢰할 수 있는 외교부 등록 업체로 상주하는 미국 이민 변호사가 상담 및 수속을 진행합니다. 또한 국가별 컨설턴트와 세무 전문가로 이루어진 해외 투자 이민 기업으로서 이민, 투자, 금융, 세무 등 모든 분야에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철저한 현장 답사와 전문가의 검토를 통해 안전성과 신뢰를 확보합니다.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신속하고 투명하게 업데이트하며 고객의 의견에 귀 기울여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영주권 취득 후에도 여러분의 현지 정착을 적극 지원하며 새로운 환경에서 안정적인 시작을 함께 만들어갑니다.
전 세계 오십여 개국을 직접 발로 뛰며 여러분의 꿈을 함께 실현합니다.
셀레나이민과 함께라면 이민의 여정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.